자, 화이팅!
부산 화이팅!
가자!
아니, 왜 본인님은 캠퍼스 말뚝을 하고 계셔?
아이고. 초반에는 이렇게 약간 좀 뭉치더라.
와.
에이.
까비 까비.
Nice nice!
이거 좋았다. 이거 좋았다. 아, 지금 좋아.
제발 화이팅!
차 들어오네? 아, 차 가져와야겠다 이거.
아, 아유,
이번에 호창이가 그 아까 그러던데 저기 뭐야 주말성계 원대기에
너무 동네 축구가 되는데?
설교라 설교. 그러면서 자기네 교회는 좋았는데 왜냐면 근데 안 갔으면
Nice nice!
분위기 좋다.
예.
부산 화이팅! 화이팅!
짜요. 와, 이제
나중에 많이 해도 나중에 못 뛰더라고요.
짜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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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똥 짜요. 어. 아, 하지 마. 하지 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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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영이 형 그냥 없어가지고.
라인
선수 출신 들어와 있는데.
이게 엄청 안 좋아.
올리브요?
야, 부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근데 초반 이 정도면 잘하는 거다. 초반 항상 너무 우리
아이고.
전혀 사용된 전혀.
여기 돌려 돌려.
오, 해결.
Nice.
2대 1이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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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잘했어 매일, 잘했어 매일.
저 팀 이름이 뭐지? 니네 팀 이름이 뭐니?
저 글로리 FC.
글로리.
근데 이거 무슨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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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김천. 왼발인지 모르는데. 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잘하는데.
오, nice.
아, 저기 되네.
오! 오!
오, 저기 돼.
아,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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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Nice!
Nice, nice.
와, 인천 인천 진짜 맞대다.
Good, good.
잘하지.
화이팅!
세발팅!
오, 세명
Nice.
Nice.
때려! 한다. 아,
한승이 화이팅!
Nice.
오, 실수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
Nice.
Good 슈팅, good 슈팅! Nice!
헬바이트!
화이팅!
제발팅!
확실히 작년보다
세발팅!
좋아졌네.
훨씬 좋았어.
작년하고 비교 안 됐다.
아,
작년에는 이 팀에서 우승했겠다. 그리고 일본도 이겼다. 못 들어? 못 들어.
야, 공장 가야 돼. Nice.
Nice.
Good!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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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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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해야지. 그래도 잘하지. 그게.
Nice, nice.
Nice 오일아빠 좋아!
Nice try, nice try.
누구다, 호연이가. 오늘 국밥 하나 더 먹자. 공깃밥 하나 추가해.
한 골만 좀 들어가면 좀 약간 경기가 쉽게 풀릴 것 같은데, 그지?
네.
화이팅!
한 골만 들어가면 경기가.
소율이 너무 많아.
Nice.
제 거 빼면 돼요.
와, nice good!
오?
되겠다.
해봐.
남은 거 아니지?
니 하고 싶은 건 다 해라.
까비, 까비, 까비.
코너킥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걸
제가 이제 약하잖아.
이게 체력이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스피드는 있을 것 같다.
아니,
Nice!
재영이가 나을 것 같은데, 목사님.
와, 이게. 오?
재영이로 교체하면 안 되나?
어우, 굉장히 시원하다.
해줘야 아니.
장거리 운동해라.
재영이 들어갈 거야.
우리 너가 안 했나?
아, good! 돌아서고, nice!
여기까지 오는데, 지금.
Nice! 오! 와, 뭐야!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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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아, 이거 승인 목사님 저게 이대역을 수비에 넣어야
재영이, 재영이가 들어가면 돼.
화이팅!
지금 풀고 있습니다 지금.
실버트!
재영이.
딱 돼요?
들어가, 일단 들어갈 수, 아직.
지금? 지금? 아,
신목사님도 들어가라고.
선수 준비할게요.
이럴 또 싶네.
아이고 아이고.
해봐, 해, 해, 해!
Nice, nice!
반대. 죽어 죽어.
12.
Good. 가운데 가운데.
오!
Nice nice nice.
아, 좋다 좋다 좋다. 헤이, 중앙 들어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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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Nice nice. 쌤 화이팅 쌤 화이팅!
많이
승환 형님 많이 많이 잡히네.
저기 아니 선수.
쌤 화이팅!
올테 장인이다 맞아.
화이팅!
정이.
화이팅!
하정우.
오! 강수 뭐야? 성준이. 아, 안경 안 끼니까 그래 있는 거야.
Good!
때려.
부산 쌤 화이팅!
아, 러닝 너무 많이 뛰었다.
할 수 있다!
러닝 너무.
끝까지!
오, 아니다. 일어나야 돼. 휘슬 안 불 때는 끝까지 하라고. 준영아 뛰어. 아틀레틱. 에이, 아예 소리만 소리.
소리.
그냥 여기 넘어져도 준영이 아무것도 안 했다. 준영이 플랫
화이팅! 좋아!
야, 오랜만에 지금 상대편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오랜만에 절로 좀 넘어갔다.
클리어. 오, 이렇게 걷어내면 안 되지.
어, good.
재영이가 잘해.
코너. 아,
Nice 배.
야,
똑똑하게 했다.
화이팅!
재영아,
아, 준호가 똑똑하네.
공격에서 잘하고 있어. 거기서만 좀 침착하게만 해봐.
아, 근데 똑똑하게. 약간 터디치다.
화이팅 좋아요 화이팅.
안 보여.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혜수 형 막 이 경기 이상한 집중이 안 된다.
좋아, 좋아. 가보자! 재영이랑 저
아, 이 판은 이러다가 역습을 한 골 딱 먹으면 분위기 바로 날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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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그럼 바로.
그러니까 얘가 잘해.
형 가자 형 가자.
근데 이 경기는 우리가 잡아야지. 이 경기. 우리가 좋은
우리가
11기.
좋은 경기. 아, 진짜 후반전에 잡겠는데?
이 뜻에는 우리가 공이 계속 여기서 뭐 절로 넘어가지 못한다.
실바이팅!
뛴다. 뛴다. 아, 애매했지. 오? 오, 잠깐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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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끝까지! 뺏기면 끝까지!
근데 맞긴 해야 돼, 저거.
그러니까 원래 지금 기회가 제 자리가 아닌가 오는데 지금 제 자리 약하니까 지금 기회가 여유가 없어.
살짝 위험하다 근데. 방심하면 절대 안 돼.
이렇게 들어가면 힘들잖아.
아, 근데 또 혜수 형 항상 골대만 막더라.
불안하다.
아우, 길어.
한 방에 들어가.
아, 주야!
야, 어우, 이 위험한 상황인데.
여기서 들어가면 진짜
할 수 있다. 막을 수 있다. 쌤 화이팅!
화이팅!
부산 쌤 화이팅!
앞에 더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나? 두 명 너무 약하지 않아? 여기? 아, 그러게요. 여기 좀 약한데.
가운데.
나이스. 오, 저런 거 저런.
장난한데? <laughs> 아예 첫 경기라 그래. 첫 경기 이슈.
아, 호야 nice good.
안 된다고 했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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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성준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성준아. 좋아 좋아.
아,
재영아 잘해.
복덩이가 왔다.
딱 정확하게 패스하면서 들어가.
야, 잘했어, 베이. 치거든, 성재형은. 아, 등지기 좋았다. 아.
끝까지 해, nice good.
와, 이런 거, 와, 이런 거. 와! 아, 너무 아쉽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이런 많아. 아, 쟤 막아야 돼. 아, 쟤 막아야 되는데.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붙어.
야, 후리시켜줬는데, 형이야?
오, 뭐야?
낮은 거라.
왜?
저번 첫 경기도.
야, 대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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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줘.
나이스.
와, 계정 맛있는데? 오? 로비야!
오!
아, 로비.
부산쌤 화이팅! Good, nice, nice!
아니.
부산쌤 화이팅!
아, 골대 아쉽네. 원금이 들어가셔야겠다.
어. 저쪽. 둘째.
오, 예, 예.
첫째 어딨노? 그때 강을 지르는 놈 어딨노? <laughs> 저 있네.
와, 이거
햄
진짜 심한 태클 아니야.
왜 나서 축구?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여기서만 때리면, 여기만 때리면.
나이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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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방출이다. 와, 방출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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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에!
아, 뭐였으면 들어간다.
쌤 화이팅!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좋았다.
끝까지 해!
이거 각이 뺏겨진 거.
쌤 화이팅!
골대 두 번 맞으면 이기잖아 원래.
나이스. 됐다 됐다.
아, 인천은 진짜 할만하네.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한 골도 안 되네.
작년보다는 우리 팀이 강해진 거야.
우리가 강해진 거죠.
우리가 강해진 거지.
아니 성하네.
아, 전체적으로 더 강해진 거야 우리가.
성진이 형
지금
계속 여기서 공격이 되는데.
다 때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안 나오네.
좋았어.
너 강명이 지금 왔잖아 지금.
때려.
나이스.
강명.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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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화이팅 화이팅!
이거 씨 골 뺐다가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골 뺐다가 들어가야 돼.
완전 축구
좋아! 좋아!
오오오오 패스 느낌 나왔다.
세바팅!
진짜 들어갔다. 문 세 번 두드렸다. 문 세 번 두드렸다. 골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게 내가 해결하지.
드디어
우리가 올해
아, 우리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도까!
에이!
공깃밥 공깃밥 추가!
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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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laughs>
끝까지.
제화이팅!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무리가 너무 깔끔해. 긴장 풀지 마! 저 골키퍼가 선수 아니면 못 막아.
안 벌써 안 벌써.
끝까지 끝까지 하지 마.
여기.
심판이 너무 안 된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병원 축구 나이스!
평화축구 평화축구.
부산 쌤 화이팅!
부산 화이팅!
겁내지 마.
든든한
진영이 진영이 진영이!
마치 10년 전
이야.
잡아줘야 돼.
와, 마치 10년 전
그렇지, 그렇지.
어자 어자 어자!
나이스.
와.
할 수 있다. 중간.
아, 이거 뭐야 이거 와.
에! 들어가라. 에!
아, 헤딩.
하나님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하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성환이 형 0점 올라오는데 잘하네. 어우 템포 끊는 거 좋다.
근데 재영이 형이 스트라이커고 성환이 형이
세발팅!
그러게.
아예
끝까지 끝까지.
약간 성환이 형이 많은데? 야 이거 나 윙으로
붙어 붙어 붙어. 못 따라서 하게. Goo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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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와, 성환이 잘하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야 이거 그냥 뒤에서 미는 데
와, 진짜 잘하냐?
좋았어, 좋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받아줘 받아줘.
아, 패스 느낌 있다.
Good.
반대. 패스 느낌 있다 저거.
A팀 빨리 나와주세요.
뭐야? 와 또야?
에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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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런 분이 오셨네.
선생님 함께 해주세요. 세븐틴 세븐틴.
그러니까 레알에 쑥 넘어가 버렸어. 미안해. 어떤 비슷하네. 어떤 미안해.
오.
진영이
같이 뛰어줘야지.
끝까지 끝까지.
진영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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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체력 아껴.
안 뛰어면은 못 넣으면 안 되는데.
짝들이 와 있어가지고
자기 업어치기
조민건 넣어줄게요. 조민건 들어가실게요.
끝까지 끝까지 위험하다.
아, 뭔데?
괜찮아 괜찮아. 선생님한테 선생님한테.
선수 고민을 해야 되는데 뛰시면 나중에. 집중 끝까지.
다시 해보자.
좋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골대는 0.5점 주자.
끝까지.
부산 화이팅!
부산 화이팅!
선수 화이팅!
넣으면 바로 공기밥 추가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괜찮았습니다. 시간 많이 남았어요.
근데 우리가
Nice nice.
너무 우리만 넣으면 재미없어.
안 뛰니?
저는 햄스트링이 나갔습니다. 두 달 쉬어야 돼.
어우,
자기
쌤 화이팅!
뭉치다가 뛰어야 되는데 아픈데 풀다가.
진짜로. 누구 점프
괜찮아 괜찮아.
치즈 나는 되게 들어갔어. 밀어. 점프하는데 어떻게 들어가? 오 이거.
오.
아, 고기 들어갈 뻔했네 심지어.
몇 분이야?
지금 17분.
어 뭐야?
20분 20분.
아 20분 20분?
어 20분 20분이야.
그니까 아까 앵커 났다 이거.
Nice nice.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레전드.
이거 끝나면 바로 뛰어.
Nice. 집중 끝까지 집중. Go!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파이팅! Your shooting your shooting your shooting. 어 your shooting.
해봐 해봐 해봐.
저 중요해요.
방금 실수 나온 거니까.
야 준비 준비. 19번 들어갑니다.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집중해 볼에 집중해.
올려. 로스 올려. 와, 잘 봤다.
까비.
아, 잘 봤긴 했는데.
부산 쌤 화이팅!
살짝 위축됐네.
이럴 때 좁은 거 이렇게.
오, 코너킥인데? 첫 번째 선수? 첫 번째 선수 나오나? 나오나?
더한 거 있는데 이거?
대역 점수, 대역 점수.
야, 인천전에 써야 돼 이거. <laughs> 인천전에 써야 돼.
괜찮아요.
궁극기 아껴.
1분 안 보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지금 써, 지금 써.
오리공 아껴라.
부산쌤 화이팅!
야, 2분만 1분 들어간다. 화이팅! 2분 나왔을 때 승률 100%. 지금 프리즘 증강이거든, 프리즘 증강.
나이스.
아, 영증강 들어갑니다.
부산쌤 화이팅!
오! 아, 금방 진짜 잘 차는데 그래도. 딱 땅볼로. 골키퍼 확실히 순발력이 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 찌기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뭐야, 누가 나왔어?
호연이, 호연이.
호연이랑. 호연이.
하나님 참여자면서.
레드 카드. 치즈 냥이랑 하나 들어가. 오케이, 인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얼마 안 남았어!
박재영이 한 건 할 것 같다. 와, 압박. 머리 대! 오, 진영아. 와우, 박재영.
쌤 화이팅!
화이팅! 아, 대혁이 형이 윙으로 가고.
재혁이 형 윙 가고 재영이 윙으로.
재영이가. 아. <laughs> 재영이 헤어밴드 끼고 가네.
우리랑 같은
원수팀을
원수까지 라이벌이긴 합니다.
오, 예.
오, 아이고, 아이고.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아차, 아차.
지금 불어주세요.
전반전 끝.
아, 다친 건 아니에요.
재영이 다친 거 같아.
아이고, 살짝 올라왔나 보다.
아이고야.
쇄골이 아파가지고.
어떡해, 아.
아, 미치겠다. 저분 다치면 안 되는데.
근데 우리 애들 너무 잘하네.
아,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저희 역대급 팀원 나왔던데 이거.
전반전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같은데요.
끝난 것 같아. 예, 예.
아, 나이스! 나이스! 중간중간 하나님 화이팅, 성령님 화이팅 섞자.
야, 근데 지금 나름이 같이 응원해야지.
맞아, 맞아.
같이 쭉 해야지.
같이 뛰고 계시는
쌤 화이팅! 저 파리 생제르맹 전술인데 저거.
뛴다 뛴다.
하나 화이팅!
나이스 됐다.
까비!
까비. 아. 주야 뒤에 간다 뒤에 간다.
하나님 화이팅!